안녕하십니까. 리틀조빅조 빅조입니다. 오늘은 기타큐슈 막 꾸무리합니다. 꾸무리하고 저는 이제 출장에서 복귀했습니다. 더 이상 쿠마모토를 가지 않아도 됩니다.
だからこの時間ゆっくりできる。
그렇지. 원래라면은 일요일 이 시간쯤 되면은 거의 반 죽어갔는데 가기 싫어가지고 내일. 오늘은 아주 컨디션이 좋습니다.
それがね、そのセブンイレブンでやってる韓国フェアの中にね、食べ物の中にね、デジクッパがあるんよ。日本でデジクッパなんて食べれんやん。ちょっとどんなものかなと思って食べてみたいのと、種類はもうめちゃくちゃいっぱい出てる、フェアのね、種類がいっぱい出てるけど、おにぎりはね、テンジャンチゲの味を再現したおにぎり。めっちゃ美味しそうやろ。それ2つは必ず食べてみたい。
오늘은 이제 지금 세븐일레븐, 그 일본의 편의점인데 한국 축제입니다. 한국 축제. 일본 세븐일레븐에서 한국 축제를 해요.
なんかね、アイドルがね、やってるらしいね。
아이돌
そのアイドルは私ちょっと名前わからんけど、いや違う違う。
르세라핌 아이가.
この、
아, 아일릿, 아일릿, 아일릿.
知ってる？
오오오.
有名でしょ？このアイドルの子たちの一押しグルメって言ってやってる。
얘네들. 얘네들, 걔들 아닙니까? 유유유유유유유유. 어쨌든 막 그 편의점에서 파는 거는 퀄리티가 보장된 거기 때문에
そう、ちょっとキレが出みだでしょ。
아무 때나 그 슈퍼에 파는 좀 약간 이게 한국에 이런 회사가 있었나 하는 뭐 그런 물건들도 있긴 있는데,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좀 검증된 겁니다.
うん。うん。
그만큼 가격도 조금 세고.
そうそう。ビビン냉면もあるしね。
그러니까 오늘 막 이것저것 좀 사가지고,
虫虫。
벌레가 와 이리 많노 이거.
虫が。
K-팝 아이돌이 일본에서 저렇게 광고를 하고 있는 제품을 또 소비를 해야죠. 와, 이거 이런 거 찍어도 될란가 모르겠는데. 쓰레기차네. 와, 놀래라. 도착했습니다. 세븐일레븐 71.
あ、ほら。そこそこ。
아, 저 있네.
うん。
저 깃발 날리네요.
あ、ここにも、ここにも。
한국
ここにも。
페어 맛있어요. 한국 축제.
そうそう。
다 팔렸네.
비빔밥 이런 거는 없습니다. 와, 인기 최고네.
うん。キンパとかあったはずなのにね。ほら、これもない。
이것도 없네. 떡볶이 이런 거 한 개밖에 안 남았네. 제일 먹고 싶었던 돼지국밥이 없네. 여러분들은 일본 편의점 오시면은 요 계란 샌드위치 이런 거 사시겠지만 일본 사는 분들은 편의점 오가지고 한국 돼지국밥 사갑니다. 일단 가면서 먹을 치즈볼 한 개 샀나?
うん。
두 개?
え、세 개。
아, 세 개 들었나?
うん。うん。
일단 가게에 있는 거 저 빡빡 긁어가지고 이것저것 좀 사왔는데 집사람이 반드시 돼지국밥을 먹어야 한답니다. 그래서 저 다른 가게, 다른 세븐일레븐에 또 가보겠습니다.
<laughs> 美味しい？
맛있나?
めっちゃ美味しい。 <laughs> こっち
치즈볼.
こっち美味しい？
めっちゃ美味しい。
ちょっとお母さん。あ、これこれくれる？うん。うん。
왜 먹다 남긴 거 주는데?
別によくない？
チーズボールやね。
어.
サクサクしそう。
그냥 치즈볼이네. 맛있네.
甘じょっぱい。
다네.
うん。
좀 달다.
生地がね。ああ、<laughs> 大変。
어. 치마 찢어지겠다, 씨. 두 번째 가게.
手前ですか。
여기도 세븐일레븐. 여기도 지금 한국 축제. 여기는 뭐 크기도 크고 사람도 많이 댕기고 그렇습니다. 뭐 요런 데는 물량이 많겠죠. 여기도 와, 돼지국밥은 없네. 요게 조금 인기가 없나? 아까 그 가게에도 요거는 남아있더만은. 김밥은 여기도 없습니다. 와, 대단하네. 돼지국밥 인기가 많네.
うん。
돼지국밥 찾을 수가 없네.
だって食べられんのやもん、こっちで。
근데 그 라멘에다가 밥 말아 먹으면 돼지국밥 아이가?
まあね、そう言われたら、そう言われたらそうかもしれんけど。
와, 돈코츠 라멘이 그건데 돼지 뼈로 만든 국물인데.
あ、そう。
어.
じゃあ今度ラーメンしてみようか。
그래, 라면에 그 밥 말아 먹으면 돼지국밥 맛 날걸?
あ、そう？ちょっと今度やってみよ
그렇게 먹어볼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네.
う。うん。
와, 돼지국밥 찾아 산만리네, 산만리.
走っていってくれた。
리틀 조주는 지금 뛰어갔습니다.
走っていってくれた。
여기는 좀 더 시내입니다. 더 시내. 번화가에 있는 세븐일레븐에 왔습니다. 여기는 있겠지. 아니다. 더 없을 수도 있고. 돼지국밥이 인기가 진짜 많네요, 근데. 여기도 없네. 돼지국밥 최고네.
저 돼지국밥 사장님들 일본에서 돼지국밥 하십시오. 세븐일레븐 세 군데를 돌아다녔습니다. 빡빡 긁어가지고 지금 사왔어요. 편의점 세 군데를 돌아다녀가지고 싹쓸어온 건 아니고요. 싹쓸어 왔으면 <laughs> 다 못 먹기 때문에 일단 좀 먹고 싶었던 거 좀 들고 왔습니다. 이래 사왔어요. 제법 많네. 근데 이거 세 명이서 이래 또 먹고 하다 보면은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닐 겁니다.
うん。もっと私種類があったらもっと買いたかったんだけど、もうこれが全部やね、ほぼ。
지금 저 전자레인지 돌려야 되는 거는 열심히 지금 전자레인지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축제니까 숟가락 젓가락도 한국 숟가락 젓가락으로.
そうそう。今日久しぶり出したっけ、ちょっと。
이거 우리 결혼할 때 산 건데.
そうよ、本当。
俺のはせんでよ。
俺のはないよ。
네 건 없다.
숯불구이 치킨。
숯불구이 치킨.
숯불구이って何？
숯불 스미야키.
あー、구이ね。 숯불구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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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거는 떡갈비 도리야. 이거 원래 이제 뚜껑을 다 따고 설명드리려 했는데 이름 뭐가 뭔가 몰라가지고.
뚝갈비って何？
떡갈비.
아, 톡갈비って何？
모찌가르비. 이거는 고구마 볼. 이거는 토마토 김치.
どんな味なんだろうね。
토마토 김치 저도 태어나서 처음 보네요. 아, 이거는 그냥 계란이네요. 계란. 계란입니다. 양념된 삶은 계란. 떡갈비 도리아가 요렇네요. 요거는 숯불구이.
え、これ何？下なんかあーね。
아, 밑에 이거 밥이 들어있나?
どういうこと？
아, 이거 이래 엎어가지고 먹는가 보다.
別々に食べると？
고구마를 즐길 수 있는 한입 고구마. 아, 그냥 고구마네요. 불고기 김밥, 한국 치킨, 김치 차항, 김치볶음밥, 간장 양념, 갈비국밥. 갈비국밥. 요게 제일 맛있겠네.
うん。
솔직하게.
불고기 김밥。
벌써 먹나?
うん。불고기 김밥。いいよ。じゃあ食べよう。
와, 뭐 많네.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불고기 김밥 맛있나?
嘘。
맛없나?
食べてみたらわかる。
아, 별로.
冷たいからかな。
아, 전자레인지 안 돌렸나?
うん、もう、うん、うん。
うん。
맛없다고 하는 거야. 아, 조금 찼네?
うん。口に入れた時は韓国のキンパを食べた時の感じ。
歯が悪い。
あ、歯が。
아, 이빨?
ねえ。참기름の香ばしさというか。うん。향。
참기름 향 나네.
うん。
곰탕.
곰탕。
이건 곰탕.
うわ。うわ。
곰탕 맛있나?
ちょっと味がしっかり。
아, 진짜 곰탕.
あ、いや、韓国のコンタンの方がちょっとなんか味が、多分これちょっと濃いめに作ってる感じする。
어, 그래.
うん。なんかちょっとさっぱりじゃない、コンタンってなんか。なんかこれはちょっと味が濃い。
곰탕입니다. 집사람이 좀 진하다,
うんうん。味濃くしてる気がする。
걸쭉하다, 이런 얘기를 좀 하는데
キムチ。ごめんね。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うん。辛くないの？
좀 인스턴트다. 인스턴트.
ね。なんかちょっと濃いやろ、味が。なんか胡椒と、ね。
인스턴트 맛 납니다.
おお、これは、
숯불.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なんただのご飯。
うん。ね。
이거는
これはも
숯불 맛이 올라오네.
う、しかもこれは実と食べれんかも。
맵나?
うん。後から。美味しい。
見て。
わあ、美味しそう。
그건 뭔데? 어, 치즈.
チーズ。
아니, 그거는 지코바.
うん、美味しい。
지코바.
うんうんうんうん。
맛있다.
これ美味しいね。これなんか結構余っとったのにね。これは美味しい。
어, 맛있다.
私トマトキムチっていうの食べてないから。美味しいやん。え、トマトがキムチ味ってこと？うん。
김치맛 토마토.
合うね。
<laughs>
うん。うわ、合う。
그래.
夏、めっちゃ食べたくなる味かも。さっぱりして美味しい。
토마토 김치.
いや、ほんと、食べてみて。
생각도 못 했는데.
いや、本当に美味しい。
와, 별론데.
私大好き。これなんか常時発売しといてほしい。
토마토 김치.
美味しい。
그리고 갈비탕이랑.
これはなんか、
아,
いい感じやね。
이거는 좀 양 작은 갈비탕이네요.
うん。これ温まってる？温まってるよね。
이거 맛있겠네.
うん。熱っ。うん。
맛있나?
うんうん。美味しい。
이게 갈비국밥입니다.
プチプチする。食べてみる？
먹어봅시다.
美味しい。これ食べてみる？ちょっと待って。消した方がいい。
うるさい。
うん。
아, 맛있네.
するね。プチプチする。なんだっけ？
이거 좀 특색이 있습니다.
うん。
맛있나?
美味しい。うん。
이건 뭡니까?
これは、何だっけ？タッカルビじゃなくて。
떡갈비.
あ、うんうんうん。
아,
トッカルビ。そうそう。
떡갈비.
うん。まあまあ。全体的にやっぱちょっとピリ辛かな。
먹을만하네.
でも一番やっぱりこれかな、美味しいのは。
치코바가 최고네.
これ食べてもそう思う。これ、私これ美味しいけど。トマト。キムチ볶음밥。
아, 김치볶음밥.
うん。
양념치킨.
うん。ね。一番これじゃない？なんかボットン。うんうん
보통. 보통.
うん。うん。うわーっていう味じゃないよね。
우와, 아니야.
これだよね。わ ー。
요거는 우와.
うん。これも私はわーだったけど。ちょっとこれ食べてみようか。煮卵。
와, 삶은 계란. 와, 어찌 이리 삶아놨노?
すごいね。
3分茹でたらこうなるんよ。
うんなん。
잼처럼 삶아놨네.
ほんと絶妙なね。
3分茹でたらこうなるばい。
3분, 10분 아이가.
うん。3分ばい。
그래.
うん。うん。
맛있나?
うん。
10 分とか15分になるとね、こうならん。
맛있어.
これは
完全に固まっとる。
그래.
間違いなく美味しい。多分。もうもうもうもう。これ食べたくなった。ね。うん。
맛있네.
うん、これ美味しい。
음. 한건 좀 맵네. 전체적으로.
うん、他はね。
음.
これは辛くないんだけど、これは本当にぼっと。
음.
これも意外と辛い。
좀,
本当これは私が作った方が美味しい
음.
失礼な。
と思うぐらいボトン。
음.
コンビニだからちょっと期待したんだけど。
음.
うん。
슈퍼 거보다는 맛은 있다, 근데.
うんうん。いや、これが本当に。
이건 고구마빵.
めっちゃ美味しい。
아, 그건 맛있나? 밥보다는 그래, 빵이 맛있긴 맛있는데. 아, 안에 저 고구마 크림 들어있네.
うん。
한번 봐봐. 오,
甘いやろちょっと上も。うん。
위에 거 진짜 고구마일까? 그냥 보라색 색깔만 <laughs> 발라놓은 건가?
<laughs>
아, 근데 요래 놓으니까 고구마처럼 생겼긴 생겼네.
まあね、でも、だってさ、このコンビニで食べれるご飯が本当に100点満点だったら、お店なくなるし、韓国に行くっていう人もいなくなるし、だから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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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렇지. 음.
やっぱりほどほどに。
떡갈비 리조또입니다. 좀 더럽게 먹어서 죄송한데, 요게 떡갈비고 요게 리조또죠. 제가 뭐 편의점에서 그죠? 4,000원, 5,000원 하는 거를 사 먹으면서 한국에 있는 50년 된 저 할머니 돼지국밥 맛을 찾는 건 아닌데 진짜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근데 좀 별로. <laughs>
うん。これを買うなら、ビビゴの冷凍食品のキンパの方が、いや、これ美味しかったんだけど、値段はこれ354円なんよ。
어, 어, 음, 음, 그래,
こんだけしかなかったやん。
음,
ビビゴは400円、20円ぐらいかな。ちょっと気持ち高いけど、この円も大きかったし、この長さも全然長かったやん。
음, 음, 음.
だから、まあ、これは、ビビゴのが好きかな。
그래도 뭐 볶음밥이나 뭐 이런 거는 맛이 없을 수가 있겠지만 요런 거는 절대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laughs> うん。
これも手づかみでこうしてこうやるタイプ。
うん、そうそう、手づかみって書いてあった。おー、美味しそう、美味しそう、美味しそう。なんでこの足は。
그래, 달 내리고.
ど
이거는 어떤 노?
うん。
う？美味しい？
이거 맛있나?
そんなにそんな、うわーとか言うほど。
아, 이거 맛있는 것 같네. 이거는 고구마에다가 그냥 고구마네, 고구마. 단고구마에.
うん。
이거는 맛이 없으면 안 되지.
うん。美味しい。
이거는 맛이 없을 수 없는 시스템이네요.
美味しい。
크림에 고구마에.
うんうんうん
고구마도 달달해요.
うん。うん。
맛있습니다.
めっちゃクリーム。
탄력도 있고, 크림도 맛있네요.
うん。
잘 어울립니다.
うん。うん。
자, 마지막으로
うわ
크로플입니다. 생긴 거는 막
ー。すごい。
전병같이 생겼네요.
うわ。すごいね。おー、こんな感じなんだ。パンだよね。だから要は。
뭐 크로와상을 짜부시킨 거니까.
おい、それでいいかね。うん。
이거는 와 맛있는 편. 와 맛있다. 그냥 맛있는 편.
どっちかな。
아. <laughs>